안녕하세요. 돈 되는 돈티비 저는 여도은입니다. 금값이 최근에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제가 금값에 대한 영상은 제가 작년 봄이었죠. 정말 금이 오르기 한 삼, 사 개월 전에 금 관련된 가격에 대한 전망과 또 다양한 투자할 수 있는 방법 올려드렸고, 사실 그리고 나서 여름 이후에 금값이 굉장히 많이 올라서 그 영상이 다시금 또 여름에 회자가 되기도 했습니다. 금값 작년 이후로 최근에는 이슈도 있었고, 앞으로 이 이슈에 따른 각국 정부들의 어떠한 금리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변화, 그리고 경기를 부양시키려는 그런 움직임에 금값이 더 오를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세한 이야기 오늘 나눠보도록 할게요. 가장 중요한 건 과연 지금 당장 금투자 해도 될까? 여기에 대해서도 고민 함께 나눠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얼른 얼른 해주시길 바랄게요. 자, 금값이 칠 년 만에 최고치. 이게 또 뭐 오 년, 육 년 이렇게 되더니 이제는 칠 년 만에 최고치라고 하죠. 최근에 코로나십구 이러한 좀 시장을 불안하게 만드는 요인이 발생을 하자 여기에 따른 금값의 상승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감염증이 진정이 돼도 더 오른다라는 건데, 어, 왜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을까요? 기사 내용을 보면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로 인해서 이 격화된 상황 속에서 안전자산인 금값이 천정부지로 오르고 있다라는 건데, 이후로 감염증이 진정돼도 더 오르는 이유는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사태 이후에 각 나라에서 경기가 굉장히 많이 침체된 이런 상황을 다시금 좀 복귀시키기 위해서 완화적인 통화정책을 펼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경기에 대한 좀 악영향을 미친 일 이후에 복구를 위해서 세계적으로 경기 부양책을 펼칠 가능성이 있고, 이 때문에 금리가 낮아지면 실물 자산으로서의 금의 지위가 부각된다라는 건데요. 이게 뭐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요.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신문 기사로 많이 회자가 되는 내용들은 이미 씨엔비씨에서도 많이 보도가 됐습니다. 일단 최근에 금가격의 추이를 보면요. 벌써 온스당 천칠백 달러에 가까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나오는 전망은 올해 온스당 뭐 천칠백 달러 무난하게 넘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들이 참 많이 나오고, 그리고 앞으로 이천 달러, 온스당 이천 달러까지 오를 가능성을 열어둔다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 거론되는 건 앞서서 잠깐 언급했었던 낮아지는 이자율, 그러니까 계속해서 기준금리가 낮아지면 이 이자율 때문에 금을 보유하는 그 기회비용이 줄어들기 때문에 금의 수요가 더 늘어날 것이다 라는 거고, 또 다른 이유를 보면은 전체적으로 투기적인 포지셔닝 등에 있어서도 굉장히 금에 대한 수요, 단기적인 수요를 더 끌어올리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한국말로 또 풀이가 된 기사 잠시 후에 또 소개해드리면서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보고서를 좀 봐야겠어요. 금 가격을 가장 크게 움직이는 원동력이 무이자 자산으로서의 역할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과거의 역사가 말해주듯이 주요국 중앙은행들의 정책금리의 방향에 따라 금에 대한 매입 비중을 결정한다라고 보는데, 지금은 보면은 금 가격의 상승에 제동이 걸릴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지 않으면, 이제 기대가 굉장히 지금 금리 인하 쪽으로 가고 있는데 그것보다 금리 인하를 하지 않으면, 왜냐면 지금 보면은 제임스 불라드 연은 총재도 이런 일시적인 영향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까지 필요가 있어? 뭐 이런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단기적인 금 가격을 좀 좌지우지할 만한 게 이게 바로 미국의 금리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준금리 인하를 더 빨리 하려는 움직임들이 좀 있는데요. 여기에 또 금 가격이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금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금리 관련된 부분도 단기적으로는 잘 챙겨보셔야 돼요. 일단 그렇다면 지금 상황을 보자면 과매수 영역은 맞다라는 건데, 지금 일단 정책의 방향이나 유가의 기저를 감안했을 때는 올해 추가적인 상승 가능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다음 표를 보자면 앞서 잠깐 얘기했었던 주요 중앙은행들의 정책적인 그 방향에 따라서 금 가격이 달라진다라고 하는데, 첫 번째 내용을 보면은 첫 번째 차트에서 지금 검정 색깔 선이 위로 올라가고 유일하게 위로 올라가는 게 바로 금 현물 가격이에요. 그리고 앞서서 이야기했었던 정책금리, 지금 파란색, 남색깔 보면은 정책금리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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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식으로 내려가면서 우리 금 가격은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 더 올라가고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 차트를 보면요. 글로벌 중앙은행이 정책금리를 조정할 때 과연 금의 순매입 증가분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 표를 담은 건데요. 내용을 보면은 지금 선이 증가분이고 지금 회색으로 나온 게 바로 조정 횟수예요. 최근에 보면 금리 인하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에서 금의 순매입 증가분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과거의 차트를 봐도 그러한 내용을 함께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앞서 제가 영어로 잠깐 보여드렸던 내용과 좀 통하는 기사 내용이에요. 국제금값 칠 년 만에 최고, 공포와 탐욕, 헤지펀드, 이티에프 투자자 쇄도의 합중주라는 기사인데, 지금 사실 달러와 금값이 원래 반대로 움직이거든요. 사실 이 얘기 하려면 뭐 본위제도 막 이런 얘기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요 내용은 제가 정리되는 대로 한번 기회를 틈타 <laughs> 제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고, 보통 가치가 달러가 오르면 금값은 하락을 하는데 지금은 최근에 어떻습니까? 뭐 주식도 오르고 달러도 오르고 금도 오르고 엄청 그랬잖아요. 이런 이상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금값이 오르는 이유는 앞서 이야기했었던 바이러스 확산에 따른 충격, 그래서 기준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 기대, 여기에서 기준금리를 내리면 돈이 풀리고 돈이 풀리면 금값이 오른다라는 그런 구조인 거죠. 앞서서 금값이 기준금리가 내려가면은 왜 올라가는지 그 기저비용 말씀드렸죠.
안전자산 투자와 투기의 기묘한 조합이다. 뭐 이런 분석이 있는데 앞서 잠깐 이야기했던 내용과 같은 거예요. 지금 미국 달러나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미국 주식시장은 선진국 시장이니까 신흥국 시장 대비는 안전한 그런 투자처예요. 그래서 미국 달러나 미국 주식시장이 이러한 단기적인 불확실성 때문에 안전한 쪽에 있어서의 투자를 올라가는데 여기에 금이 더해지는데 더 큰 힘을 실어준 것은 중앙은행들의 경기 부양, 여기에 따른 기대감이 더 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그리고 또 가격을 더 많이 올리는 공격적인 투자의 내용을 보면은 지난 일월 금 이티에프가 보유한 하루 평균 이티에프의 금의 양이 얼마나 늘어나는지 보면은 일 점 삼 톤, 그리고 하루 평균 무려 일 점 구 톤까지 올라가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작년부터 이러한 흐름이 지속이 됐는데 대규모 투자자 헤지펀드들에서 시월 이후에 이천만에서 삼천만 온스의 순매수 포지션을 계속해서 유지해왔고 최근에 이러한 바이러스 관련된 불안함은 매수 포지션을 더 끌어올렸다는 거죠. 최근에 지난주만 해도 글로벌 이티에프들의 주간 수익률, 그러니까 뭐 레버리지나 인버스 관련한 종목들을 제외하면 뭐 금, 은 관련된 종목들의 단기적인 수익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불안 속에서도 오르는 자산이 있다라는 거, 그것 안에도 금 관련해서는 빠지지가 않죠. 가장 큰 운용 자산 규모를 가지고 있는 금 관련된 이티에프 ticker가 지엘디라는 이티에프인데, 그래서 관련한 이티에프도 굉장히 돈이 많이 집중이 되고 있고, 또 금 채굴하는 업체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에도 투자가 되는데, 사실 이 기업은 단기적으로 금 수요가 늘어난다고 해서 금 채굴을 뭐 단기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하는 그런 구조가 탁탁탁 이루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실물 자산 대비해서는 변동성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단기적으로 굉장히 또 이티에프 관련된 이티에프에 돈이 몰리고 있다라는 거 어, 여러분들이 좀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이고요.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건 지금도 늦지 않을까라는 건데, 사실 지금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뭐 금 펀드의 인기가 굉장히 뜨거워지고 있는데 금테크는 장기적 관점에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 이건 뭐 모든 투자에 있어서는 길게 보고 또 신중하게 해야 되는 건 맞는데, 금 같은 경우에는 금도 그렇고 뭐 원유도 그렇고 사실 이런 상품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등락이 있어요. 원유 같은 경우에 또 금과 또 다른 특징이 있지만 금은 아무리 계속해서 우상향을 한다고 해도 단기적인 이런 이슈와 함께 반짝하고 상승을 했다면 조정은 반드시 염두에 둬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 금 많이 올랐다던데 그럼 나도 금 관련된 이티에프 한번 해볼까? 아, 금을 지금이라도 사야 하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잠깐만 멈춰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내가 과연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금 관련된 뭐 레버리지 세 배짜리 뭐 이런 이티에프를 사서 단기적으로 탁 치고 빠지고 나올 수 있는가? 그런 거를 생각하셔야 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어 그러면은 뭐 온스당 이천 불 가면은 지금이라도 사야지 라고 생각할 때도 생각을 고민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지금 가격이 단기적으로 고점이기 때문에 이러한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된 이슈가 사라지면 어쨌든 조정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당장 어 진짜 칠 년 만에 최고치 했는데 여기서 상투를 잡을 필요는 없잖아요. 단기적인 상투 잡을 필요는 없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도 자산의 포트폴리오의 다양화를 한다라고 하여도 지금 왕창 한꺼번에 <laughs> 사는 것보다는 아시죠? 뭐 물론 금 투자를 오래 하셨던 분들, 뭐 자산 규모가 많으셔가지고 지금 많이 투자해도 상관없는 분들은 관계없어요. 음, 알아서 잘 하실 거고, 제가 이야기하는 건 지금 금값이 너무 올랐는데 어, 나도 투자해보고 싶어 하시는 초보 투자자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때문에 장기적 관점에서 나는 내 포트폴리오에 자산을 넣어야겠다 하시는 분들도 지금 당장에 한꺼번에는 말고요. 차근차근 알아가시는 거예요. 제가 올렸던 금투자 관련된 영상도 보시고, 아, 장기적으로 이러한 구조로 금가격이 이렇게 오르니까 그럼 나는 자산의 일부를 차곡차곡 이렇게 금으로도 모아가야겠다. 이런 관점이시라면 저는 찬성합니다. 어쨌든 최근에도 금가격이 많이 올라서 어, 나는 금투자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거 지금 해도 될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이 어떠한 구조로 지금 금 가격이 형성이 되고 앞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지 설명드렸으니까요. 여러분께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고맙습니다.